자, 배 타고 있어요. 생각보다 배가 그렇게 큰 배는 아니네요. 되게 작은데 저 주방 보여요? 식기도구 있고 앞에 주방 있어요. 아니, 어, 배 흔들리는 거 봐.
Where, where are you from?
아, Korea.
Korea. 안녕하세요.
In the I I lunch in ship? Lunch in ship? 아, 배에서 밥 먹는데요. 뭐 배에서 밥 먹어. 이거 뭐야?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고요. 어, 손으로 내리면 되는 것 같네. 여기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. 근데 일 층보다는 이 층이 낫겠죠? 그래도 이 층에도 천장이 있는 것 같으니까 이 층을 올라와 볼게요. 근데 아마 이 층이 더 흔들리는 게 심해서 더 어지러울 것 같... 아, 멀미하시는 사람들은 더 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